한국인이 가장 많이 오해하고 있는 건강 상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웰빙한상.
건강을 위해 좋다고 믿고 실천하는 습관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부분이 생각하고 있는 틀린 건강 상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한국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 중에는 과학적으로 틀린 것이 많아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한국인 대부분은 틀리는 건강 상식 첫 번째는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입니다. 이런 생활 습관은 과하면 신장에 부담이 됩니다. 하루에 이에서 삼 리터 이상 물을 마시면 건강에 좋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과도한 수분 섭취는 신장을 혹사시키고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신장이 과부하되면서 체내 전해질 균형이 깨지고 저나트륨 혈증 위험이 생깁니다. 오히려 몸이 붓고 혈액 내 나트륨 농도가 낮아지면서 두통과 피로가 증가하게 되니 무조건 많이 마시기보다 내 몸에 맞는 적절한 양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하루 물 섭취량 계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몸무게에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리터를 곱하면 하루 적정 섭취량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 몸무게이면 여기에 삼십 밀리리터를 곱하세요. 하루 약 일 점 팔 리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운동량이나 땀 배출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평소 소변색이 연한 노란색이면 적절한 수분 섭취 중이니 확인해 보세요. 지금부터 물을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바로 미지근한 생수를 한 잔 드세요. 생활 중에 물을 억지로 마시지 않고 목이 마를 때 마시고 식사 중 과도한 물 섭취도 피하세요. 소화효소가 희석되어 소화장애가 오게 됩니다. 커피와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이뇨작용을 유발하니 순수한 물 섭취가 중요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보다 적절한 양을 올바르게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한국인은 대부분은 틀리는 건강 상식 두 번째는 밥심이 최고다. 밥을 먹어야 힘이 난다는 말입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하고 많이 듣고 있는 말이지만 하얀 쌀밥을 주식으로 먹는 식습관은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하여 건강을 망치고 혈당을 올려 당뇨와 비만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왜 하얀 쌀밥이 문제일까요? 흰 쌀밥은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여 당뇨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현미보다 포만감이 빨리 사라져 폭식하거나 추가 간식을 섭취하게 되면서 체중도 증가하게 됩니다. 흰 쌀은 현미에 비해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기도 합니다.
한국인에게 더 위험한 이유는 한국인의 하루 평균 탄수화물 섭취량은 육십사 퍼센트로 이는 세계 평균 오십 퍼센트보다 높습니다. 이로 인해 당뇨병 환자가 빠르게 증가하여 특히 사십 대 이후 발병 위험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인 식단인 밥과 국과 반찬 대부분이 탄수화물 위주여서 혈당이 폭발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올바른 탄수화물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흰쌀 대신 현미, 귀리, 퀴노아를 섞어서 밥을 지으면 혈당 조절 효과에 좋습니다. 또 밥 양을 줄이고 대신 달걀, 두부, 생선 등의 단백질과 견과류, 올리브오일 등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시고 식사 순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으면 혈당 급상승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밥심이 아니라 영양 균형이 중요합니다. 한국인 대부분은 틀린 건강 상식 세 번째는 몸이 안 좋아지면 비타민을 챙겨 먹어야 한다입니다. 비타민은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비타민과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먹을수록 건강해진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필요 이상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비타민 과다 섭취 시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비타민 A, D, E, K 지용성 비타민은 과잉 섭취 시 체내에 축적되어 독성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는 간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비타민 D는 칼슘 과다 흡수로 신장 결석 위험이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합성 비타민보다는 천연 음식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타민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하면 간 손상, 탈모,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하고 비타민 D를 과다 섭취하면 신장 결석, 혈중 칼슘 과다로 심장 부담이 증가합니다. 비타민 C를 하루 이천 밀리그램보다 초과 섭취하면 신장 결석 위험이 증가하니 주의하세요. 그러면 건강한 비타민 섭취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음식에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과일, 채소, 견과류를 꼭 챙겨 드세요. 부족한 경우에만 보충제를 섭취하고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이 가장 좋은 보충 방법입니다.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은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맞게 적절한 양을 섭취하세요. 한국인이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밥심으로 살아야 한다는 생각으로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망치게 되고, 물을 많이 마실수록 좋다는 생각으로 물을 과하게 마시면 신장에 부담이 되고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몸이 안 좋으면 비타민을 많이 먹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비타민을 과다 섭취하면 오히려 몸에 독이 됩니다. 건강 상식을 제대로 알고 실천하면 십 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